일 번, 십일 번을 봅시다. 로그로 주어져 있는데 다시 로그란 실수다. 실수이기 때문에 그 수가 대략 어떤, 그러니까 정확히 몇으로, 즉 실수 몇으로 딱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 그런 거는 몇과 몇 사이의 숫자인지만 생각하면 되는데, 일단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제가 어떤 수인지 한번 찾아봅시다. A 같은 경우에는 이 성질을 이용해야겠네. 어떤 경우냐면 A의 로그 A의 B는 뭐와 같다? B와 같다. 이렇게. 요 성질을 이용하면 되겠네. 그래서 A는 이렇게 생각합시다. A 하고 보면 삼의 지수에 있는 얘를 생각하면 얘가 삼의 세제곱, 그러면 로그 삼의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로그 삼의 삼의 구, 이십팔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지수끼리, 아니 로그끼리의 뺄셈은 진수끼리의 나눗셈. 따라서 삼의 로그 삼의 이 곱하기 삼의 제곱분의 삼의 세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 얘 약분되면 삼만 남게 돼요. 삼만. 이렇게. 그지? 그러면 삼, 삼 같으니까 이 값은 뭐가 돼? 이분의 삼과 같다. 삼의 로그 삼의 이 수와 이 수가 같으면 이 전체 값은 이 값과 같다고요. 그래서 이분의 삼이 되는 거지. A 값은 이분의 삼인 거 찾았고요. B 값 찾읍시다. B 값은 역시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뺄셈이니까, 밑이 같은 로그끼리의 뺄셈이니까 뭘 해주면 돼? 나눗셈. 그러면 이십오 나누기 백이십오분의 일이니까 이십오 곱하기 백이십오네요. 백이십오분의 일분의 이십오니까 이십오 곱하기 백이십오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오의 거듭제곱수로 한번 나타내볼까? 오의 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면 오네. 오의 오제곱인 거잖아. 따라서 답이 오가 돼요. 오의 오제곱. 다시 써줄게요. 음. 따라서 오가 밖으로 나가서 곱해지고 오의 오는 일이니까 답은 오가 됩니다. 삼, C 한번 고쳐볼게요. C는 자, 이의 거듭제곱수 그러니까 다 이의 거듭제곱수 고칠 수 있어요. 로그 이의 로그 사의 이거 미리 고칠까? 이의 제곱으로 이렇게. 그리고 로그 이의 세제곱에 이의 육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얘가 몇이야? 얘가 이, 이 똑같고 삼분의 육이잖아. 삼, 육, 이가 되네 얘는. 그치? 어, 그러면 이걸 거 쓰지 뭐. 로그 이의 로그 그리고 이의 제곱에 이가 되네요. 이렇게. 그치? 그럼 역시 앞으로 나가서 이, 일, 앞으로 나가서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치? 어, 그러면 로그 이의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따라서 마이너스 일. 따라서 누가 제일 커? B가 제일 크고 그 다음이 A고 그 다음이 C가 되겠네요. 그렇죠?